네, 안녕하세요. 유명산 라이더 세린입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자, 하늘 보이세요? 날씨 너무 좋죠? 자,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유명산을 넘어서 이제 서종 쪽으로 빠지는 길을 지나서 이제 청평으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진짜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자, 천천히 느긋하게 그냥 winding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괜히 뭐 코너 열심히 타봐야 네, 위험하고 힘만 드니까요. 자, 얼마나 좋습니까? 이 파란 하늘에 이 초록색 나무들에 그리고 오토바이까지 거의 뭐 완벽한 조합 아니겠습니까? 자, 저 앞에 차는 뭔데 자꾸 차선을 두 개씩 먹고 달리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지금 윈드스크린을 열었거든요. 너무 시원해요. 너무 기분 좋아요. 와, 너무, 야, 여러분 하늘 보이십니까? 하늘? 어떻게 이렇게 파래? 지금 5월이거든요? 가을이 아니에요? 봄이에요, 봄. 자, 산으로 올라오니까 좀 많이 쌀쌀해요. 지금 반팔을 입고 있기 때문에 옷 입고 갈게요. 오늘 가볼 곳은 유명산 중미산 쪽으로 중미산 자연휴양림 천문대 서종으로 가는 방법입니다. 자, 보통 여기까지는 길을 다 아실 거예요. 대부분 다 이쪽으로 다니시죠? 저 앞에 내리막 지나서 삼거리에서 중미산 방면으로 내려가시면, 와, 자, 여기 간판 보이시죠? 서종 방면.
자, 여기 보이시는 왼쪽에 보이시는 게 바로 중미산 천문대입니다. 저 동그란 돔이 저 망원경이 들어있는 부분이죠. 자, 저는 이 자연을 즐기며 와인딩을 하고 싶은데 뒤에 차가 오니까 깜빡이를 켜고 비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나갔죠? 진짜 산 한가운데를 그냥 뚫고 달리는 기분이라 너무 좋은데요? 자, 제가 여기 도로 포장을 새로 했어요. 자, 오늘 제가 라이딩 하러 온 이유입니다. 도로 포장 새로 한 길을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쫀쫀하겠죠? 자, 사실은 오늘 제가 라이딩하러 나온 이유는, 요쪽 길로 굳이 나온 이유는, 자, 여러분 중학교 고등학교 때 다 한 번씩 배워본 적 있으실 겁니다. 문학소설 황순원의 소나기. 자, 소설 소나기를 모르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자, 그 황순원의 소나기, 그 소나기 마을이 자, 바로 이 양평에 있습니다. 근데 요 동네가 희한하게 뭐 이런 약간 세련되고 이런 것들이, 자, 인사 한번 해주고 자, 지나가겠습니다. 자, 저 방금 할리분들도 이렇게 서종에서 양평 중미산으로 올라가서 유명산 넘어서 내려가면 풍경이 좋고 라이딩하기 좋다, 이걸 아시는 겁니다. 소나기 마을까지 불과 한 1km 밖에 안 남았습니다. 제가 예전에 한 2년 전에 그때 뭐 핸드폰 내비게이션이고 뭐고 그거 제가 뭐 안 달았을 때 스쿠터 탈 때는 정말 멋모르고 여기를 찾아왔었거든요. 그냥 정말 그냥 날 하루 비워놓고 그냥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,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그때는 이제 소나기 마을 앞에 있는 슈퍼에서 보더콜리 똑똑한 개죠. 똑똑한 개 1순위 1등 보더콜리를 키웠었어요. 굉장히 이쁘더라고. 자, 수능마트 자, 여기였던 것 같아요. 자, 양평군 황순원 문학촌 소나기마을. 자, 보시면은 황순원 선생님 묘지, 고개, 징검다리, 뭐 주차장. 자, 요 앞으로 강이 있나봐요. 아니네요. 아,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주차장 있고 매표소 있고. 자, 그러면 이쪽에서 요 강을 따라서 쭉 가면 저 징검다리랑 나오지 않을까요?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뭐 요 앞으로 가면은 징검다리랑 뭐 주차장이 나온다고 하는데, 아, 약간 요 분위기 너무 좋다. 약간 쫄쫄쫄 흐르는 개울에 너무 좋은데 여기? 약간 여기 요 분위기 너무 좋은데? 자, 여기가 소나기 마을 주차장, 두 번째 주차장이네요. 자, 저 밑에가 징검다리구나. 그래, 개울에 징검다리에 앉아 물장난을 하는 소녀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작됩니다. 여기가 거긴가 보네요. 그러면 정말 실제 그 마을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이젠 징검다리가 아니고 이렇게 튼튼한 목재 다리가 생겼으니까 소년과 소녀의 그런 애틋한 로맨스는 기대할 수가 없겠죠? 자, 보더콜리를 만나보겠습니다. 그때는 새끼 한 마리, 어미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가 있었는데 2년이나 지나서 지금 어떻게 됐을지 상상이 안 가네요. 와, 왜가리 백로 보이세요? 야, 여름에 비 많이 올 때 여기 한 번씩 와갖고 보면 장관이겠다. 절경이고요. 신이 주신 선물일 것 같은데요. 오, 있네요. 보더콜리. 저 두 마리 다 있습니다. 어떻게 저렇게 똑같이 생겼어? 안녕하세요. 아이고.
좋아. 얘가 M인데 되게 기운이 없습니다. 오줌 싸고 있네요. 실례합니다. 아이고, 실례할게요. 자, 그러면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료수 한 잔 마시고 이제 청평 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. 제 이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여기가 어딘지 대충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기는 이전 영상에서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보여드렸죠. 청평에서 서종 오는 그 벚꽃길, 여기는 반대로 서종에서 청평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. 자, 왼쪽에 보시면 청평강이, 청평호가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이야, 너무 물이 엄청나네요. 자, 여러분 아름다운 길 감상 잘 하셨나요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